우리 딸에서 이제 우리가 아기 낳고 엄마가 된 게 정말, 그러니까 아기 낳고 나서는 임산부 때랑은 또 다르게 거의 대혁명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준비한 어, 이것은 이제 엄마가 되고 난 뒤에 마인드셋을 좀 점검을 해보자는 차원에서 가져왔는데, 그러니까 내 몸은 내가 챙겨야 되는 그 세팅으로 좀 바뀐 거예요. 그래서 아마 많이 그런 에피소드들을 겪으셨겠지만 엄마는 아플 수 없다라는, 그러니까 아프면 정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되게 서글픈 그런 걸 전 초반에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그리고 뭔가 누가 나를 챙겨주기보다는 내가 다 돌봐야 되는 롤로 바뀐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아이도 챙기고 남편도 챙기고 뭐 시댁도 챙기고 저 친정도 이제 어머님 아버님 막 연로해지시면 다 내가 챙겨야 되는 그런 느낌이 와서 난 이제 돌봐줘야 되는 롤이 됐구나 막 이러면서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우-, 우리가 내 몸은 내가 챙기려면 제일 먼저 좀 그러니까 착한 여자 컴플렉스를 한국 여성들이 되게 많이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그걸 먼저 좀 벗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걸 벗어야 내가 내 바운더리랑 한계선을 설정을 하고 내 시간을 가지는 게 좀 우울증이나 우리가 행복하게 그 즐기는 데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거랑 이제 뭐 아기 키울 때 방문객 관리하는 건 초반에 좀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해서 또 넣었고요. 그래서 좀 즐겨보자는 이야기고, 처음에 이제 culture shock가 워낙 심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이 되고 이게 이제 우리의 새로운 평범한 일상이 결국은 되는데, 이때 조금 더 좀 행복하게 나아가려면 좀 기준점을 찾아내는 게 어떨까. 근데 그 기준점을 찾고 내 위치를 좀 점검하는 데 있어서 이제 똑게 육아가 육아 내비게이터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으면은 좀 영광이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우리가 이제 이때까지 배웠던 뭐 학과나 뭐 클래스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아기 낳고 나서 우리가 딱, 어, 이런 건 하나도 안 가르쳐 줬는데 이런 게 이제 아이 재우기, 먹이기, 놀아주기 막 등등등 항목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처음 이제 바-, 우리가 뭐 공부를 전혀 안 해봤던 약간 그런 분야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 이제 할 때 좀 이분법적인 사고를 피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잠으로 좀 유명한 이제 똑게 육아 같은 경우에는 똑게 육아에서 이제 수면 교육을 보는 관점이 이제 조금 설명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수면 교육을 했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 거고 수면 교육을 안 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그럼 보통은 어머님들이 이제 아기를 키운 그것에 대해서 자신이 이렇게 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에 대한 신념을 이렇게 수호하게 된대요. 그래서 내가 안 했다고 생각하면 이제 그게 이제 맞는 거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제 같은 선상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양극단을, 왜 이 양극단의 이론이 있으면 그 근거를 좀 같이 생각해 보고 이제 근거를 알았으면 나와 내 아이에게 맞는 거를 좀 찾아보면 좋겠다, 이런 관점을 좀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육아 철학부터 이제 이해하자 이렇게 들어가는데, 만약에 먹이기 주제라면 양극단이 한쪽 끝은 뭐 아이가 진짜 원할 때마다 수시로 막 먹이는 것이 되고, 한쪽 끝은 그냥 정말 엄격하게 시간에 맞춰서 먹이는, 그게 실제로 이론들이 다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이제 근거들도 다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보니까 우리는 이제 이게 뭐 딱히 딱 이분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약, 양극단에서 그걸 왜 주장하는지 근거를 알면 거기서 이제 장점만 좀 뽑아서 나랑 맞는 장점만 뽑아가지고 우리가 우리 판단으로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원래는 이제 책을 쓰게 된 게 뭐 계획하고 쓴 건 아니었지만, 그러니까 그냥 요 목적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할 때는 조금 큰 그림을 보지 좀 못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막 그 양쪽을 가린 마-, 경주마처럼 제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뭐 책을 읽는다고 해도 수면교육 같은 경우는 전혀 저는 좀 용납이 안 됐었어요. 첫째 때는. 그러니까 아예 한 극단에 있었나 봐요. 그게 좀 힘들었어가지고 음, 그렇게 하면 좋겠다고 마련을 했었고, 요런 거는 이제 뭐 우리 뭐 엄마들 카페에서 많이 보여지잖아요. 수면교육 관련돼서 이야기가 나오면. 근데 이런 뭐 저는 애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려고요. 뭐 안아재워도 뭐 언제 되니까 나아지더라고요. 뭐 이런 거는 이제 똑게 육아에서는 그냥 누구나 그냥 수면교육을 하고 있다라고 그냥 보는 시선, 그냥 관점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만 내가 나의 위치와 내 방향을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 뭐 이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수면교육 자체에 대한 정의를 그냥 건강한 잠 습관을 선물하는 거다라고 내리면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건강한 잠 습관이 뭐지? 이렇게 한번 그냥 생각을 해봤을 때 각자가 다 다른 환경에서 살고 있고 라이프스타일도 다를 거고 뭐 워킹맘이신 분도 계실 거고 집에 계신 분도 계시, 우리 육아, 전업 육아라고 <laughs> 부르긴 하는데 사실 둘 다 되게 힘들죠. 그리고 집안 환경이 뭐, 뭐 방이 몇 개인지도 있고 가치관, 철학 이런 거를 다 조합해서 그걸 생각을 딱 해보는 거죠.
그래서 잠연관이라고 이제 단어를 적은 거는 아이가 잠이 푹 들 때까지 내가 그냥 행한 어떠한 액션, 아이가 잠이 푹 드는 순간 어떤 상태로 있었는지 그 조건, 상태 뭐 이런 거를 잠연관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근데 이제 요거를 조금 어, 수면 의식하고 헷갈리지 말자 이렇게 맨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이제 예로서 수면 의식 단계에서 충분히 안아주고 이제 나는 이제 잠연관을 눕히는 잠연관을 쓸 거야 라고 정해가지고 눕힌다고 하면 깨어있는 상태에서 이제 눕히는 큰 틀은 계속 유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얘가 푹 잠들 때까지 안고 있으면 이제 안고 있는 게 잠연관으로 쓰인 거죠. 근데 뭐가 맞고 틀리다를 떠나서 그냥 그 상황은 이제 인지를 우리가 머릿속에 하고 있으면, 아, 지금 잠연관을 내가 안아서 결국 했구나 뭐 이렇게 알고 있으면 내 위치를 알 수 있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수면 교육이 무엇일까라고 물어봤을 때 이제 뭐 젖물려서 재우거나 뭐 이러는 것도 사실은 이렇게 자는 거야 라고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그냥 큰 틀에서 수면 교육에 속하지 않을까 이렇게 그냥 시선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음, 잠연관을 두 개로 나누면은 눕히기 잠연관과 눕히지 않는 잠연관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더라고요. 근데 눕히지 않는 잠연관은 보시면 젖물리기, 뭐 앉기 뭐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저런 것들은 사실상 우리가 이걸로 해야지라고 할 수도 있긴 한데 이걸로 해야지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도 그냥 그걸로 부지불식간에 하기가 되게 쉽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하는 거는 어떠한 전략이나 이런 게 특별히 이게 뭔가 필요가 <laughs> 없는, 그러니까 내가 의도도 안 했는데 이렇게 하기가 쉬운 이제 연관이 되니까. 근데 이제 눕히기는 내가 이걸 하고 싶은데 되게 하기가 처음에는 힘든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 일 탄 같은 경우는 한 절반 정도 이후부터는 눕히기 잠연관을 썼을 때 요렇게 하면은 성공하기 좀 쉽다, 이제 이런 걸 이제 체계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음, 제일 중요한 게 어떤 잠연관을 쓰더라도 아이가 막 익숙한 게 아니면 좀 울음이 발생할 수는 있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애를 막 한 셋, 넷 키워본 할머니의 그 평온한 마음가짐 그런 거를 빙의가 되면 아기가 어떤 잠연관을 쓰더라도 사실 그 평온한 기운이 전달이 돼가지고 잘 잔다고 해요. 근데 처음에는 우리가 너무 걱정이 많고 당연히 불안하고 이렇기 때문에 되게 어떤 잠연관을 쓰더라도 좀 안절부절 그런 상태가 우리 어느 정도 연마가 안 되면은 좀 힘든 것 같더라고요. 저는 뭐 더 너무나 못했었, 못했었고요. 그래서 잠연관을 내가 뭐 선택한다라고 했을 때 기준은 두 가지로 이렇게 서술을 하고 있는데, 내가 행복하게 지속할 수 있는 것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길게는 만 일 년에서 만 삼 년까지도. 두 번째는 뭐 아이가 이제 사 개월쯤 되면 어른의 잠 형태로 변화돼서 깊은 잠, 얕은 잠의 단계가 생긴대요. 얕은 잠의 단계에서 이제 원래 처음 재울 때 썼던 잠연관을 이제 쓰지 않으면 이제 깨게 되는 현상이 좀 발생을 하기는 하는데, 뭐 내가 일 번을 기준으로 선택을 했는데 애가 얕은 잠의 단계에서 자꾸 깨면 애기 이제 잠 사이클이 한 사십 분? 그렇대요. 이렇게 돌아가는 게. 그래서 그때 자꾸 깨면은 길게 잠을 못 자니까 그게 이제 아이가 잘 잘 수 있는 자명관인지 요걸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일 번으로 봤을 때 뭐 안아서 재우는 걸로 만약에 정했다고 했을 때 이 번을 한 사 개월쯤 됐을 때 이게 조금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 가서 조금씩 변화를 애기 이제 생체 시계에 맞게 좀 쉽게 이렇게 변화를 주면은 또 아이들이 되게 영리해서 잘 따라와요. 근데 그때 마음가짐이 제일 좀 관건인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수면교육하면 애착이랑 항상 같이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애착을 또 걱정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애착이란 무엇일까? 이런 이제 주제인데, 어떤 방법으로 우리 부모님들이 애착을 키워나가려고 하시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오지선다인 건데, 첫 번째는 아기를 아, 자주 안아준다. 뭐 두 번째는 아기에게 뽀뽀하거나 볼을 비비대고 뭐 이렇게 애정 표현해준다. 세 번째는 안거나 수유할 때 아기 눈을 들여다본다. 뭐 네 번째 다정하고 부드럽게 이야기한다. 다섯 번째가 아기가 우는 의미를 제대로 파악해서 적절하게 반응해준다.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 어떤 방법으로 키워나가려고 생각하시는지, 음, 뭐 어떤 생각이 드세요? <laughs> 재미가 없을까 봐 한번 질문을 던져봤어요. <laughs> 이게 그래가지고 결국 오 번 있잖아요. 우는 의미를 제대로 파악해서 그거가 이제 베이스로 깔려야지 일 번부터 사 번이 되게 좋은데 오 번이 깔려야 이제 그게 의미가 있고 더 좋다 이제 이건 거죠. 그래서 결국 울음의 원인을 파악해서 그거에 적절한 반응을 해주는 게 애착의 기본이 아닐까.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스킨십 이런 거는 많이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울음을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자면 정상적인 것과 비정상적인 울음으로 나눴고요. 정상적인 울음에는 사실 아가 시절에는 저렇게 그냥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울면 쉬를 했거나 응아를 했거나, 또 두 번째는 피곤하거나 졸리거나, 세 번째는 배고파서 울거나, 네 번째는 너무 같은 장소에 계속 있었거나 해서 무료해서 지루하다, 싫증난다. 다섯 번째는 막 new face들이 막 방문을 했거나 막 어디 외출했는데 막 혼잡했거나 너무 자극이 많아서 좀 날 내버려 달라 뭐 이런 울음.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다면 비정상적인 울음은 덥다, 뭐 춥다, 뭐 머리카락이 들어가서 뭐 불편하다, 뭐 어디가 진짜 아프다, 열이 났다, 뭐 이런 건 이제 비정상적인 울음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울 때 비정상적인 울음 당연히 바로 반응을 해주고, 정상적인 울음은 어떤 울음일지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보고 반응을 해주면, 왜냐면 처음 할 때 안 울리고 싶으니까 이제 저지나 뭐 이제 안아주는 걸로 바로 반응하기가 쉽다 보니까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보자, 그런 이제 의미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막 카페에서 이제 울린다라는 의미를, 그러니까 질문을 막 하면은 뭐 어느 정도 울려야 돼요? 막 이런 제목이 올라오면 기존 이제 멤버님들은 그 제목 자체가 뭐 똑게육아로 오해할 수도 있고 좀 이해가 조금 어, 조금 안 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울리래, 울, 왜 울리래? 막 이런 얘기를 간혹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울린다는 게 뭘까 하면 그냥 생각해보면 이렇게 막 때려갖고 막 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이제 울음이 그냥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이니까, 그래서 정상적인 아이는 뭐 정말 작게 울면 한 시간, 많이 울면 네 시간까지 운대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우는 양을 다 합하면 세 시간을 운대요. 왜냐면 이 말을 못하니까 이제 울음으로 대신하는 건데, 뭐 그래서 웃는 걸로 대신하면 어땠을까? 뭐 막 이런 <laughs> 연구 결과도 있더라고요. 웃는 걸로 안 하는 이유는 웃을 때가 더 힘들대요. 근육을 막 사용하는 게. 그리고 약간 생존의 그런 목적 때문에도 울면 어쨌든 봐주니까 더 잘 그런 게 있대요. 그래서 울음을 이제 어, 배고파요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걸 수도 있는데, 우리는 처음 할 때는 더더군다나 그게 약간 비상벨처럼 울리는 것처럼 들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 그래서 울음이 어떤 울음인지 파악하려면 먼저 아이를 관찰을 하고 패턴을 읽어 나가면 자연스럽게 왜 우는지 원인을 알 수 있게 된다 해서 이제, 이제 패턴을 알아가기 위해서는 먹, 놀, 잠 이제 이게 나오는 거죠. 근데 이거를 기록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되는데, 먹, 놀, 잠 이 순서를 꼭 지켜야 되는 건 아니라서 먹텀이라고 표현하는 그 수유가 되게 효율적으로 먹고 있다면 특히 저 순서를 너무 또 얽매이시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딱 맞을 수가 없어가지고, 왜냐면 먹고 일어나서 바로 수유텀이 아닌데 짧게 자고 일어나면 그냥 아닌 거잖아요. 그 다음 잠담이 먹이 아니라 그냥 놀이인 거잖아요. 그래서 똑게 육아에서는 먹, 잠 이렇게 왼쪽, 오른쪽에 그냥 갈라가지고 쓰면 좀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왼쪽에 먹을 쓰고 오른쪽에 잠을 쓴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일곱 시에 처음 아침 기상을 했다면 아침 일곱 시를 쓰는 거예요, 깨매. 그리고 이제 첫 수유를 깨자마자 하는 거를 좀 이렇게 많은 책에서 권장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스케줄을 읽어 나갈 때 그 처음엔 그냥 기록을 하면서 관찰을 하는데, 어, 영어로는 막 픽싱 포인트라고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 고정점을 잡아갖고 가는 거는 좀 더 좀 하기 쉽나 봐요. 근데 그게 아침 첫 수유를 언제로 가져가고 싶냐. 그러니까 그게 결국 아침 기상을 언제로 가져가고 싶냐. 근데 만약 일곱 시로 가져가고 싶은데 현재 아홉 시에 일어나면 뭐 막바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한 십오 분씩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변동을 주면 되는 거고요. 그냥 내가 언제를 첫 스타트 시각으로 하고 싶냐, 요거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좀 패턴 읽는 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수유 일을 뭐 일곱 시에 깨자마자 했다, 예를 들어. 그리고 아이가 현재 수유 텀이 세 시간이다. 그럼 일곱 시에 먹었으니까 수유 텀이 이제 먹인 시각부터 그, 그거 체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열 시가 수유 이가 예정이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적고, 아, 열 시쯤에 또 배고파 하겠구나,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아침 기상 시간 일곱 시였고, 혹 잠 배터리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냥 애기 잠을 자야 되는 깨어있을 수 있는 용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어, 한 시간 반의 용량을 가지고 있다, 잠 배터리가. 그러면 일곱 시에 깼는데 여덟 시 반이면 졸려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덟 시 반에 낮잠 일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어, 수유 이가 열 시로 예정되어 있으니까, 아, 그러면 한 시간 반 자고 한 열 시쯤 일어나겠구나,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그때 아까 초두에 말한 네 시간을 조금 가지는 거를 배정을 또 해보는 거예요. 잘 때 그냥 쭉 자준다면 네 시간 갖기가 너무 힘드니까 엄마 스케줄도 따로 이렇게 쓰라고 이렇게 적어놓긴 했어요, 책에. 이런 식의 이제 시스템으로 좀 적어보면 패턴 읽는데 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두 번째, 사실은 이제 요런, 이런, 요렇게 좀 적어보자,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뭔가 공부하는 듯한 느낌? 이런 게 원래부터 이렇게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제 두 번째 할 때는 아무래도 되게 한번 해봤던 거라 여유롭게 뭔가 대처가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했으면 좋겠어 갖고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건데, 이제 그게 처음 할 때는 그렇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뭐 전혀 이게 전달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계속 만들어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 그 유튜브 거기에 하나 정도는 올려놨어요. 근데 워낙에 와닿는 거라서 어 그냥 첫째 때는 막 이렇게까지 했었는데 둘째 때는 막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러니까 올려놓은 영상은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자는데 첫째 때는 그냥 잘 자는 아이도 이렇게 막 전등으로 자다 갑자기 혼에 빠진 듯이 확 일어나갖고 잘 자는지 막 보는 그런 영상이에요. 근데 둘째 때는 막 모니터 하는, 모니터도 다 치워두고 안 돼 하고 막 그냥 자는 막 그런 영상이거든요. 근데 보면 되게 와닿아요. 근데 한 네다섯 개를 제가 찾아갔거든요. 만약에 중간에 오시면 다시 할게요. 근데 그걸 보여드린 거는 결국 딱 어떤 잠연관을 쓰든지 간에 평정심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부모부터 이제 자기 감정을 조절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저도 <laughs> 되게 못해요. 저도 너무 못하는 부분이고 제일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육아를 하면서 그래도 좀 기회가 되더라고요. 육아하기 전에는 사실 특별히 그리고 이런 거를 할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도 닦는다라고 표현하는. <laughs> 그래서 그게 저도 아기를 낳고 막 계속 도를 닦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육아의 그런 고된 감정들이 사실 아이와 부모 사이가 아니라 부모 내면에서 계속 일어나는 거라고 이렇게 서술이 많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먼저 들여다보는 게 되게 중요한데, 결국 우리가 침착함을 유지하고 우리 감정 조절이 가능할 때 애들만 애들하고만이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서 만나는 사람들한테 좀 차분하면서 이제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자신의 감정을 먼저 다스리고 아이한테 어떤 액션을 취하기 전에 일단 내가 먼저 좀 차분해진 상태에서 뭐 어떤 액션을 하면 훨씬 전달이 잘 되고, 약간 뭐라고 표현하면 약간 오류를 <laughs> 범할, 그러니까 뜻하지 않은 덫, 덫에 빠질 위험이 좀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마법의 심호흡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냥 이렇게 크게 들이내셨다, 내, 이렇게 들이마셨다, 내셨다 하는 거예요. 이걸 세 번을 꼭 하래요. 뭘 반응을 하기 전에. 물론 이제 비정상적인 울음에서는 당연히 즉각 반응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뭔가 아이를 뭐 통제하려기보다는 우리가 그냥 되게 안전하게 코칭하는 느낌으로 생각하고, 음, 이렇게 막 좀 계속 노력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이가 잘 따라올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헬스장에서 피티처럼 그냥 이렇게 단계 단계별로 뭐 예를 들어 뭐 이렇게 무게를 단계 단계별로 <laughs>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뭔가를 알려줄 때도 막 확 알려주지 말고 그냥 천천히 점진적으로 알려주고, 음, 떼쓰는 유아 옆에 되게 참을성 있게 앉아있는 게 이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이제 아이가 더 크면 이제 떼를 많이 쓰게 되는데 그것만, 그거를 이제 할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그 아이가 self-soothing 능력이랑 뭐 감정 조절하는 능력을 개발하는 걸 그거 자체만으로도 도와줄 수 있대요. 그래서 불안감을, 그러니까 아이, 그러니까 내가 이게 애가 괜찮은가 이런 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아기가 진짜 느끼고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느끼고 있는 감정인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제 첫째 할 때는 너무너무 불안해가지고 생각을 해봤더니 그때 저도 아기를 낳고 나서 참된 저를 이제 이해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도 막 내면 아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약간 상처받은 내면의 기억, 어렸을 때 그런 게 누구나 가지고 있대요. 근데 그거를 육아하면서 자꾸만 그게 내가 폭발하는 그 시점이 그게 건드려졌을 때 폭발을 한대요. 근데 결과적으로 그런 책들을 보면은 나 자신을 만나는 계기가 결혼과 육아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결혼은 왜냐하면 연애할 때는 같이 사는 게 아니니까 뭐 그냥 연애 데이트하고 그냥 헤어지는 건데, 그 같이 살면은 결과적으로 내가 배우자한테 바라는 게 뭔지를 알고 배우자가 나한테 뭘 바라는지를 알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마음에 안 들어하고 뭘 바라는지를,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알게 되죠, 살면서. 근데 그렇다고 그 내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를 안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왜냐하면 그 사람 <laughs> 자체가 그러니까 저도 아, 별로 안 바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알게 되더라고요. 계속 사니까 아, 이거는 그냥 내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특성인 건데, 그거를 결혼 생활을 하면서 서로 맞춰가면서 내가 부족한 거를 사실은 결혼 상대자를 내가 내면 아이가 상처받은 거를 치유하기 위해 뭐 이렇게 선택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좀 많아요. 근데 저도 생각해보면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결혼으로 그걸 한번 할 수 있고, 그거랑 이제 완전 왕건이 기회가 육아인데, 육아는 <laughs> 결과적으로 아이가 이제 스승이 되면서 계속 나를 돌아보는 계기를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 저도 이제 애 낳고 이제 제가 누군지 이런 거를 결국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막 왜 그런 것 같아요. 친구들 중에서도 애기 안 낳은 친구들은 이런 자- 거를 못 겪었을 거잖아요. 근데 말해줄 수도 없고 <laughs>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부모와 애기 키우면서 나랑 내 친부모와의 관계를 계속 생각하게 된대요. 근데 내 친부모한테 이제 자는 친부모한테 가가지고 자는 엄마한테 가서 나를 항상 사랑했어요? 라고 인터뷰를 하면 자다 깬 상황에서도 널 너무 사랑했어 이렇게 대답을 당연히 하겠지만, 항상 이제 나오는 얘기는 이게 받는 사람 입장은 다르다. 그 사람, 당연히 그렇게 주는 사람은 그랬겠지만, 그래서 이게 결이다, 통이 아니다. 그 어렸을 때 기억이 그래서 그냥 사건으로 막 이렇게 상처받은 사건들이 기억으로 맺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일단 정리하고 그런 묵은 감정을 좋게 그냥 해석하는 작업을 먼저 거쳐야 된다고 해요. 그걸 일단 매듭을 지어놓고 이제 새 출발을 하면 애한테 조금 욱하는 게 너무나 이제 우리가 <laughs> 이제 발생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너무 육아가 힘드니까. 근데 요걸 하면은 좀 덜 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조금 첫째 때 힘들었던 게 이런 부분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시댁과의 관계는 거의가 다 이막이 이제 시작이 된다고 해요. 아기를 낳으면 너무 힘들어지니까 나 자체가. 그래서 이때도 아까 이제 착한 여자 탈을 벗어나 던지자라고 한 것처럼 우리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려면 착한 며느리를 벗어 던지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첫째 때 힘들었던 요소들을 사실 다 제거하면 수월하게 갈 수 있는 건데 그 중에 한 요소가 이제 또 이게 되는 거예요. 음.